이에 다윗이 건너편으로 가서 멀리 산 꼭대기에 서니 거리가 멀더라. 다윗이 백성과 넬의 아들 아브넬을 대하여 외쳐 이르되,
아브넬아, 너는 대답하지 아니하느냐?
왕을 부르는 너는 누구냐?
내가 용사가 아니냐? 이스라엘 가운데 너 같은 자가 누구냐? 그러한데 네가 어찌하여 내 주 왕을 보호하지 아니하느냐? 백성 가운데 한 사람이 내 주 왕을 죽이려고 들어갔었느니라. 내가 행한 이 일이 옳지 못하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너희 주를 보호하지 아니하였으니 너희는 마땅히 죽을 자이니라. 이제 왕의 창과 왕의 머리 곁에 있던 물병이 어디 있나 보라.
사울이 다윗의 음성을 알아듣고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음성이냐?
내 주 왕이여, 내 음성이니이다. 내 주는 어찌하여 주의 종을 쫓으시나이까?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손에 무슨 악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이제 종의 말을 들으소서. 만일 왕을 충동시켜 나를 해하려는 이가 여호와시면 여호와께서는 제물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마는 만일 사람들이면 그들이 여호와 앞에 저주를 받으리니 이는 그들이 이르기를 너는 가서 다른 신들을 섬기라 하고 오늘 나를 쫓아내어 여호와의 기업에 참여하지 못하게 함이니이다. 그런즉 청하건대 여호와 앞에서 먼 이곳에서 이제 나의 피가 땅에 흐르지 말게 하옵소서. 이는 산에서 메추라기를 사냥하는 자와 같이 이스라엘 왕이 한 벼룩을 수색하러 나오셨음이니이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네가 오늘 내 생명을 귀하게 여겼은즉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왕은 창을 보소서. 한 소년을 보내어 가져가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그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내 손에 넘기셨으되 나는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오늘 왕의 생명을 내가 중히 여긴 것 같이 내 생명을 여호와께서 중히 여기셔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구하여 내시기를 바라나이다.
내 아들 다윗아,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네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다윗은 자기 길로 가고 사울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할렐루야! 오늘 함께 가정예배를 드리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부으시는 은혜와 축복이 가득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혹시 주객전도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주객전도는 주된 것과 부차적인 것의 순서가 뒤바뀌었을 때 하는 사자성어 중에 하나입니다. 한마디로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의 우선순위가 바뀌었을 때 주로 사용을 하게 되지요. 우리 삶 속에는요, 주객이 전도되는 일이 참으로 비일비재합니다. 예를 들면 돈보다 인간의 가치가 더 귀함에도 돈이 우선인 것과 같은 세상 풍조가 그러하고, 하나님을 위한 일이 내 욕심이나 사심을 채우는 일로 변질되는 것 또한 그렇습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죠. 우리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뜻이 늘 우선이 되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어느 순간부턴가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될 때가 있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주객전도의 모습 중 하나라고 할 수가 있겠지요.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진정한 기도는요, 하나님의 뜻이 내 삶 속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다윗의 기도를 보면 다윗은 늘 내 뜻이나 방법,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이 우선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먼저 묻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사울을 죽이지 않지요. 그리고 이 사실을 사람들에게 알리게 됩니다. 그러자 사울은 자신이 다윗에게 행한 일들을 잘못되었음을 알게 되고, 지난주 우리가 함께 나눴던 내용처럼 오히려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그러면서 사울은요, 다시는 다윗의 생명을 해하지 않겠다고 다짐을 합니다. 다윗이 자신의 생명을 귀하게 여겼으므로 자신도 다윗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을 때 다윗의 편에 섰던 이들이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라고 이야기했던 것 혹시 기억나시나요? 그러나 하나님이 기름 부은 사람을 다윗이 해할 수 없다면서 옷자락만 베지 않습니까? 다윗이 이러한 일을 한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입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편에서 생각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일을 하나님께 맡기지요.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이 자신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구하는 것은 합당한 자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한다라는 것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의 태도를 의미합니다. 성도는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인생 가운데 채우시는 은혜와 긍휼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다윗이 사울의 생명을 귀하게 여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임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더라면 다른 사람들처럼 사울을 죽이고 자신이 왕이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기회라고 여기고 또 그렇게 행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에서 용서를 간구하는 내용도 이미 하나님께 용서를 받아 구원받은 성도임을 전제로 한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받지 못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죄를 진정으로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먼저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선을 행할 능력을 공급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응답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자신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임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자신의 필요만을 채워달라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내 정욕에 쓰려고 잘못 구하는 기도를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러한 기도는 응답을 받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므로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 또 하나님 앞에 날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 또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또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삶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순종의 제사로 하나님의 기쁘시게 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며 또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은혜가 반드시 있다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공로에 대한 대가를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자세가 없는 기도는 헛된 바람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이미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순종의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 그 뜻을 구하는 그 삶 속에서 하나님 베풀어 주시는 응답을 경험하는 삶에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함께 가정예배를 드리는 우리 믿음의 성도 여러분, 한 주간의 여러분의 삶이 오늘 함께 나누는 말씀과 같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뜻, 내 생각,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을 위해서 살아가고 또 그것을 하나님 앞에 강요하듯이 기도하는 삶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생각, 내 잣대, 내 주관, 내가 원하는 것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기억하고 한 주간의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날마다 날마다 믿음의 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될 때 여러분의 그 삶의 걸음걸음마다 동행하시는 하나님께서 크고 놀라운 일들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삶을 돌아봤을 때 우리가 주님 앞에 순종한다라고 했던 모습들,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고 했던 모습들, 또 기도하고 간구했던 내용들을 돌이켜보면 하나님이 원하시기보다 내가 계획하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바랬던 일들이 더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내가 원하는 내 뜻을 하나님 앞에 강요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바라고 원하는 삶대로 하나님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며 주님 앞에 순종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에 쓸 것을 다 채워주시고 또 더해주시며 문제를 해결하시고 이끌어주시고 인도하시는 은혜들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함께 예배를 드리는 우리 성도들이 다 그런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의 의로운 오른손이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삶 속에 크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사 승리하는 삶, 승리하는 한 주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실 그 일들을 믿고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